안녕하세요. 어, 저는 서비스명 위뷰 그리고 회사명 이노브 솔루션을 운영하고 있는 리처드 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동영상으로 이렇게 사장님들께 인사를 드리는 이유는요, 어, 저희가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사장님들, 요즘 손님도 많이 안 들어오시고 들어오는 것도 불안해하고 굉장히 운영하시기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저희 사장님들을 위해서 저희가 제, 이 한국에서 제품을 하나 들여왔습니다. 예, 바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죽이는 엘이디 라이트이고요. 예, 전혀 인체에 무해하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공기와 그 다음에 표면에 붙어 있는 어떤 그런 코로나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일반 다른 바이러스나 박테리아도 저희 빛을 그냥 켜놓기만 하더라도 소독이 되는 그런 획기적인 상품입니다. 예, 그 제품을, 어, 저희가 공동구매를 통해서 좀 더 많이 또 저렴하게 공급을 드리려고 지금 이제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고 있고요. 또, 어, 사장님들이 이 이제 굉장히 금전적으로 힘들어 하시니까 이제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어, 카드로 네, 이 개월에 나눠서 이제 페이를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예. 어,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또 계실 테니까 저희 서비스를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저희 원래 회사 서비스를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저희가 앞으로 말씀드릴 데이터랑 관련이 있어서 먼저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위뷰 서비스는요, 어, 사장님들의 온라인 이제 부분을 갖다가 예, 저희가 관리하고 또 이제 운영을 하면서 사장님들 가게에 새로운 손님들이 더 많이 오시게끔 그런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업체고요. 어, 그 기본적으로 웹사이트 구축, 예, 다른 것보다 훨씬 이쁘게 웹사이트 잘 만듭니다. <laughs> 그리고 두 번째, 어, 구글 관리, 예, 이제 저희가 지속적인 구글 관리를 통해 가지고 손님들이 더 많이 보시고 또 사장님들 더 많이 또 보심으로 인해서 사장님들 가게에 또 손님으로 또 들어오시게끔 하는 구글 관리. 그리고 세 번째, 리뷰 관리. 예, 손님들이 리뷰 날리시, 남기시는 걸 저희가 예, 사-, 사장님의 customer service 역할이 돼서, 어, 다른 어떤 리뷰를 보시는 고객들에게 트러스트를 주는 거죠. 아, 이 가게는 내가 가도 되겠다 하는, 네, 그런 가치를 드리기 위해서 리뷰 관리를 하고요. 그리고 젊은 고객들은 요즘 전화하는 거 싫어하십니다. 예, 그래서 온라인 부킹을 통해서, 어, 손님들이 좀 더 편안하게 예약을 하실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자, 어, 저희가 일 차적으로 한국에서 물건을 먼저 들여와 가지고요, 저희 고객분들한테 먼저 제공을 해드렸어요. 뭐 이유는 제품이 어느 정도 이제 이 한정이 돼 있는, 어, 상황이었고, 그래서 이제 먼저, 어, 고-, 공급을 드리면서 저희가 데이터를 잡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 한 삼 주 전부터 저희 계속 데이터를 확인을 했었고요. 어, 이 설치 후에는 바로 이게 효과가 안 나죠. 왜냐면 손님들이 이 주 후에 오시니까. 네, 그래서, 음, 그 데이터 잡은 부분에서 저희가 지난주에 굉장히 유의미한 그런 결과를 저희가 받았습니다. 어, Thanksgiving과 그 다음에 Thanks, 이제 지난, 지난주죠. Thanksgiving 주와 지난주를 비교를 했습니다. 그 비교 대상은요, 저희 엘이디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제 엘이디 라이트로 살균을 하는 제품을 설치를 하지 않은 고객과 그 다음에 설치를 한 고객의 어떤 예약의 증감률 그리고 매출의 증감률을 갖다가 저희가 비교를 했고요. 어, 그 비교된 어떤 상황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저희 제품을 설치하지 않은 살롱 같은 경우에는요, 어, Thanksgiving 주에 비교해서 지난주에 예약이 십팔, 십팔 퍼센트 감소를 했고요. 매상이 이십일 퍼센트 감소를 했습니다. 그 반면에 저희 제품을 설치한 가게 같은 경우에는요, 어, Thanksgiving 주와 비교해서 지난주가 예약이 일 점 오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그리고 매상은 십삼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걸 증감을 갖다 결국 저희가 계산을 해보자면요, 설치한 곳과 설치하지 않은 곳이, 설치한 곳 같은 경우에는 예약이 약 십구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약 이십 퍼센트가 예약률이 더 높았고요. 결국 매상은, 어, 매상은 보자, 예, 삼십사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설치하지 않은 곳에 비해서. 그 얘기는 뭐냐면요, 결국 소비자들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방역 부분에 있어 가지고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쓴다는 부분을 얘기를 할 수 있고요. 그거를 더 많이 신경을 쓰신 부분에, 분들에게 결국 어떤 이제, 어, 소비자가 방-, 방문을 한다는 얘기죠. 매상이 늘었다는 얘기는 뭐냐 그러면, 어, 설치된 곳에 조금 더 편안하게 자기가 받고 싶은 서비스를 충분히 다 받고 간다는 어떤 그런 이제 검증을 갖다가 하는 겁니다.
일례로 또 하나 재밌는 걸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 서비스를 받으시는 가게 두 곳이 있습니다. 근데 두 곳의 거리는 한 블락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근데 한 곳은 한 곳은 설치를 지금 하지 않은 곳 같은 경우에는 원래 매상이 거기가 조금 더 높았었어요. 좀 더가 아니라 훨씬 높았었어요. 주에 거기 뭐 한 주에 온라인 예약만 한 사백 불 정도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반대로 설치되지 않은 곳은 어, 좀 힘들어 하셨어요. 예, 어, 주에 예약이, 예약만 들어가는 게 온라인 예약만 한 백 불 정도밖에는 안 들어갔으니까요. 어, 근데 어, 더 많이 매상이 올라갔던 곳은 설치를 하지 않으셨고요. 그리고 어, 매상이 이제 온라인 매상이 좀 적은 데 같은 경우는 설치를 하셨습니다. 근데 이게 한 삼, 사 주 지나서 어떤 상황이 발생했냐 그러면요, 바뀌었어요. 스위치 됐어요. 설치한 곳은요, 되려 주매상이 예, 사백 불 훨씬 넘게 온라인 예약이 들어갔고요. 설치하지 않은 곳은 반대로 백 불 언더로 떨어졌습니다. 이게 지금 이 저희 제품에 대한 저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고요. 어, 결국 사장님들 조금 힘드시더라도 혹시나 조금이라도 여력이 있으시면은 방역하시는데 좀 더 신경을 갖다가 쓰셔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 저희 데이터가 예, 얘기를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음, 지금 이제 제가 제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요, 이 위치를 갖다가 조금 바꿔서 제가 들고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겁니다. 예, 어, 이게 위치가 바뀌어도 예, 조금 양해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제 앞에 보이는 제품이요, 씨씨엘 천 피라는 제품입니다. 어, 아마 더, 또 다른 동영상에서 한번 보셨을 거고요. 요거는 전체 높이가 일 미터 되는 제품이고, 그리고, 어, 사백 스퀘어 피트을 커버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시다시피 현재 살균 중이라는 거, 예, 바이러스를 살균 중이라는 거, 그리고 인체에 무해하다는, 예, 그런 사인이 붙어 있어서 손님들이, 어, 요, 요 제품을 보시게 되면, 아, 이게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를 살균을 하고 있구나 하는 걸, 예, 보실 수 있으십니다. 예, 자, 좀 예, 또 다른 제품 제가 설명드릴게요. 지금 앞에 보시는 제품은요, 어, 휴대용 제품입니다. 어, 어디서나 가지고 다니시기 굉장히 편안하시고요. 어, 이 제품은 지금 보조 배터리에도 장착이 가능하십니다. 제가 켜볼게요. 이 제품은 삼십 센티미터 제품이고요. 어, 일반 사장님들 가방에도 쏙쏙 이제 넣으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어, 그리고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이 빛 자체가 안전한 빛이기 때문에 항상 이 켜 놓으시면 되고요. 보통 이 저희 테크니션들 많이 픽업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도 굉장히 민감하신데 차에다가 그냥 저기에다가 꽂을 수 있게끔 유에스비 포트나 아니면은, 어, 저 시가잭에 꽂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또한, 어, 보조 배터리에 연결이 가능하세요. 이거는 보통 일반적으로 휴대폰, 휴대폰에 많이 이 충전하실 때 쓰시죠. 그 보조 배터리에도 연결 가능하셔서 카페를 가시거나 식사를 하시거나 어디에 가시거나 그냥 들고 다니셔서 예, 설치 가능하십니다. 뭐 무겁지가 않습니다. 어, 그리고 뒤에는, 예, 뒤에는 이게 마그네틱으로 된, 예, 이제 홀드하는 게 있어 가지고요. 어느 한 곳에 계속 부착시키고서 쓰시고 싶으시면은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마스크 맨날 지금 사고서 맨날 가시잖아요. 어, 보통 저기 엔 구십사, 구십오인가? 예, 제품을 쓰시는데 그거 그 매일 사시기도 하시면은 그냥 요 앞에다가 두시고, 예, 그냥 소독하시면 됩니다. 현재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센티미터의 간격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일 분 안에 죽습니다. 넉넉 잡아서 이 분 하시면 더 안전하시겠죠. 어, 그리고 또 다른 제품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보통 사장님들께서, 네, 사장님들께서 왁싱룸 그리고 화장실에 설치를 많이 하십니다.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부착식이에요. 그래서 이 뒤에 보시면, 예, 이 스티커입니다. 이 스티커 떼시고, 예, 떼시고 그냥 벽에다가 붙이시면 되고요. 이제 이렇게 이렇게 방향 조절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쪽에 이제 버튼인데 버튼 한 번 더 누르시면은 조명으로도 사용 가능하십니다. 예, 이게 조명빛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살균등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거는, 어, 포스터입니다. 어, 저희가 십팔에서 이십사 인치 그 대형 포스터를 저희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설치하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또 이렇게 손님들한테 알려드려야 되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이게 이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바이러스를 죽이고, 어, 몸에 해롭지 않는 가시광선을 사용하고, 그리고 일반 바이러스, 그 다음에 뭐 저기 박테리아 그리고 곰팡이까지 죽인다는 그런 내용이고, 한국 제품이라는 예, 그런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추가로 저희 고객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웹사이트 내에도 요 제품, 이런 제품이 설치가 됐다는 것 갖다 계속 업데이트를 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구글에도 저희가 올려서 손님으로 하여금 아, 요 제품들이 여기에 설치가 돼 있구나 하는 부분을 저희가 이 안에 넣어 드리고 있고요. 어, 그리고 지금 저희 웹사이트, 그러니까 큐리어샵 닷컴, 네, 큐리어샵 닷컴에도 저희가 사장님들이 이렇게 설치된, 네, 요 제품이 설치된 가게들을 갖다가 계속 이제 저희가 사진을 찍어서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는 음, 결국 다른 손님들이, 예, 저희 이제 웹사이트를 갔을 때, 아, 요런 요런 가게에 설치가 돼 있구나 해서 간접적으로 어떤 유입, 고객 유입 효과를 갖다가 만들기 위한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어, 현재 지금 저희가 준비 중인 건 뭐냐 그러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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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역, 어떤 지역 내에 어느 정도 가게가, 예, 어, 이 설치가 되면은 저희가 그 지역만 따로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 어, 사장님들의 가게를 넣어 가지고요. 요 가게에는 이 제품이 설치돼서 좀 더 안전하다 하는 광고를 올릴 예정입니다. 네, 어, 그냥 이렇게 포스터만, 포스터만 붙이시면요, 손님들이 그 지나가는 손님만 아시잖아요. 아, 하지만 저희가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으로 광고를 통하게 되면 결국 사장님 가게에 뭐 다섯 블락, 열 블락 떨어져 있는 데서도 결국 손님을 갖다가 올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갖다가 이제 만들어 드릴 수 있겠다고 판단을 해서 그렇게 광고를 이제 진행 내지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희는 어떤 식으로든 사장님 가게에 손님들이 더 많이 오시게끔 또 이제 도움을 드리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사장님들께 저희 제품에 대한 간략한 설명, 그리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통해서 예, 손님들이 그리고 customer들이 얼마나 이 제품에 대해 반응을 하고 실질적으로 매출이 올라가는지에 대한 어떤 그런 간략한 설명을 또 드렸고요. 어, 저희가 어떤 식으로 사장님들께 예, 홍보를 통해서 또 더 많은 고객들을 예, 유치를 할 수 있게끔 노력을 할 건지에 대한 그런 설명을 또 드렸습니다. 어, 저희 위비는요, 이게 서비스든 아니면은 제품이든 항상 사장님들의 비즈니스에 예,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끊임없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장님들은요, 지금 이 시기 예, 끝까지 버티시는 게 이기시는 겁니다. 힘내시고요. 예, 그리고 화이팅 하십시오. 지금까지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장님.